안녕하세요. 소피아가 들려주는 동화의 소피아입니다. 오늘은 내동생은 늑대라는 동화를 듣고 함께 독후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동생은 늑대. 글 에이미 다이크맨, 그림 자카리아 오호라, 옮김 서남희. 우리 아기 늑대 카이아에게, 사랑하는 고양이 오베어 투키에게, 그리고 말로의 엄마 아빠 LDD. 내동생은 늑대. 토끼네 집 앞에 바구니가 놓여 있었어요. 살그머니 보니 아기 늑대가 있었어요. 모두 깜짝 놀랐지요. 정말 예쁘구나. 이제 우리 아가야. 엄마 아빠가 속삭였어요. 저 애가 우리를 잡아먹을 거예요. 도트가 말했어요. 엄마 아빠는 아기에게 폭 빠져서 아무 소리도 못 들었지요. 아기 늑대 울피는 소록소록 꿀잠에 들었어요. 얼룩토끼 도트는 말똥말똥 한잠도 못 잤고요. 엄마가 아침밥으로 준 홍당무를 울피는 말끔히 먹었어요. 홍당무를 참 좋아하는구나. 차각차각. 우리 아기는 뭐든 잘 먹어. 아빠가 말했어요. 저것만 먹겠어요? 도트가 끼어들었어요. 우리도 몽땅 잡아먹을 거라고요. 엄마 아빠는 사진 찍는 일에 폭 빠져서 아무 소리도 못 들었지요. 하루는 도트의 친구들이 울피를 보러 왔어요. 울피는 자고 있단다. 엄마가 소곤거렸어요. 우리 아기는 잠도 참 잘 자. 아빠도 소곤거렸어요. 저 애가 우리를 몽땅 잡아먹을지도 몰라. 친구들이 으악 소리쳤어요. 내 말이, 우리 나가서 놀자. 도트는 친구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갔어요. 그날 울피는 처음으로 잉잉 울었어요. 도트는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 소리를 못 들었지요. 도트가 돌아올 때까지 울피는 기다리고 있었어요. 도트가 어딜 가든 울피도 졸졸 따라다녔어요. 얘가 나한테 침을 뚝뚝 흘려요. 도트가 투덜거렸어요. 우리 아기는 침도 잘 흘리네. 아빠는 흐뭇하게 바라보았어요.
아기 늑대 울피는 날이 갈수록 쑥쑥 자랐어요. 먹성도 자꾸자꾸 커져갔지요. 어머나, 홍당무가 하나도 없네. 부엌에서 엄마가 깜짝 놀랐어요. 얘가 다 먹어버렸어요. 도트가 일렀어요. 도트는 홍당무를 사러 나섰어요. 울피도 따라가고 싶었지요. 울피가 도와주려나 봐. 엄마가 말했어요. 우리 아기는 잘 도와주지? 아빠가 맞장구 쳤어요. 그게 아니라 얘가. 아이 참, 됐어요. 내가 지켜볼 거야, 이 말썽꾸러기야. 도트가 투덜거렸어요. 울피와 도트는 홍당무 가게로 갔어요. 도트가 가방 가득 홍당무를 담자마자 울피가 입을 우악 벌렸어요. 그럴 줄 알았어. 도트가 소리쳤어요. 얌전히 있어. 하지만 울피는 도트를 보고 있던 게 아니었어요. 저녁밥이다. 곰이 으르렁대며 울피를 잡아챘어요. 도트는 달아날 수도 있었지만 곰을 향해 와다닥 달려들었어요. 걔를 당장 놔. 도트가 불끈 화를 냈어요. 안 그러면 내가 널 확 잡아먹을 거야. 토끼가 곰을 잡아먹는 게 말이 돼? 곰이 눈을 껌뻑였어요. 난 무지 배가 고픈 토끼거든. 도트가 외쳤어요. 나를 어떻게 잡아먹으려고? 곰이 되물었어요. 네 발가락부터 야금야금 먹어주겠어. 도트가 말했어요. 살려줘요! 곰이 소리질렀어요. 토끼가 날 잡아먹으려고 해요. 곰이 달아나자 도트는 휴 마음을 놓았어요. 이제 괜찮아. 도트가 말했어요. 그때 울피가 와락 달려들었어요. 내 동생 울피야, 이제 집에 가서 밥 먹자. 어느 날 갑자기 생긴 동생이 무시무시한 늑대라면? 내 동생은 귀찮기만 한 말썽꾸러기예요. 난 동생이 싫어요. 정말 싫다고요. 그런데 참 이상해요. 동생을 괴롭히는 건 도저히 참을 수 없으니까요. 말도 안 돼. 아무래도 나는 동생을 사랑하나 봐요.
잘 들어보셨나요? 이 책은 뒤쪽에 보면 작가의 말이 나와요. 작가 소개 전에 작가의 말이 나오는데 여기서 읽어보면 알 수 있지만 우리 딸은 아장아장 걸음마를 시작했어요. 정말 사랑스러워요. 졸릴 때만 빼고 말이지요. 졸음이 밀려오면 우리 아기는 확 달라졌어요. 우리 딸이 아기 늑대가 되었네. 남편과 나는 이야기했어요. 물론 아이에게 들리지 않도록 소곤소곤 말했죠. 그리고 그때 이 책의 아이디어가 떠올랐답니다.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친구들을 키우는 어머니, 아버님, 부모님들께서는 한 번쯤은 다 경험해보실 그럴 상황이었을 거예요. 또 이렇게 책에서처럼 동생이 생긴다는 건 굉장히 큰아이한테 큰 충격으로 다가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큰아이에게 집중을 더 많이 하시고 잘 성장하게끔 도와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내동생은 늑대의 주인공인 토끼 누나가 될지 언니가 될지 토끼를 만들고 토끼 당근, 토끼의 그리고 이 사건의 전말이 됐던 당근을 종이접기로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까 동화책 읽기 전에 보여줬던 이렇게 만들어 볼 건데요. 자, 먼저 종이접기, 토끼에 필요한 종이접기 할 때는 우리 원래 쓰는 종이접기 종이 있죠? 기본 사이즈 15cm, 15, 15cm 종이접기 종이가 필요하고요. 자, 요 당근은요, 이렇게 병뚜껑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제가 접시를 했고요. 여기 안에 들어갈 당근은 저희 요 원래 크고 15, 15 자른 사이즈 4분의 1 크기 여기에서도 다시 한번 4분의 1로 자르시고 요거를 다시 이렇게 세모 반으로 잘라주셔서 요 세모로 4장을 가지고 사용을 할 겁니다. 자, 요거는 세모는 부모님들께서 잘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작기도 작아서 잘 안 잘리고 가위보다는 칼이 조금 더 모양을 예쁘게 자를 수 있어서 이렇게 썰듯이 잘라주시면 접어서 깔끔하게 잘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먼저 중요한 토끼 주인공 토끼 누나, 토끼 언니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옅은 노란색을 책에서처럼 옅은 노란색을 선정했고요. 자, 먼저 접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세모 접기 하시고요. 펼치시고 가운데 보조선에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합니다. 종이접기는 그전에도 얘기했지만 항상 요 보조선 접는 역할이 중요하고요. 꼭꼭 양쪽으로 중심에서 양쪽으로 한 번씩 다림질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림질이 잘 돼야 예쁜 종이접기 결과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시고요. 요 아래도 요 뾰족한 부분을 이번에 이렇게 넣어 주실 거예요. 여기 끝에 종이 3개가 만날 수 있게 이렇게 접어 주실 거고요. 자, 여기 지금 접은 거를 바깥으로 이렇게 계단 접기를 하실 건데요. 자, 요만큼 나갈 수 있게. 자, 여기 나가는 쪽이 바로 토끼의 꼬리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적당한 꼬리 크기를 보시고 접어주시고요. 이걸 뒤돌려 주세요. 그럼 여기 꼬리가 조금 나오지요? 자, 꼬리 아래까지 요 긴 뾰족이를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얘를 다시 이렇게 겉으로 접기를 눌러 접기 이렇게 접어주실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대충 윤곽이 보이시죠? 그리고 요게 귀가 되는 부분을 요걸 살짝 잡아당겨서 요만큼 잡아당겨 내가 원하는 정도 위치가 되면 요 아랫부분을 눌러 접어주세요. 그럼 얘가 요렇게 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 가운데를 잘라서 귀를 표현해 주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 모델로 만들었던 건 제가 너무 많이 잘라서 사실은 얼굴이 갈라진 듯한 느낌이 들어 좀 속상했는데, 얼굴 크기를 보시고 한 요 정도까지만 가위집을 이렇게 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토끼 귀가 갈라지죠? 약간 이렇게 손으로 토끼 귀를 좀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조금 더 쫑긋한 토끼 귀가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인형 눈을 사용해도 되고요. 자, 제일 처음에 사실 도트는 표정이 이렇게 좀 뭔가 심각하고 불만이 가득했었는데, 이제 마지막에는 사랑하는 동생이 생겼다는 거를 알았으니까 이번에는 제가 좀 예쁜 눈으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동화에서 봤지만 도트 머리 이쪽에 빨간색 핀을 꽂고 있어요. 리본핀을. 그것도 표현을 같이 아이들이랑 그려서 붙이는 것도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토끼를 일단 만들었고요. 자, 이제 토끼 그릇에 당근을 접어서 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근은요, 요 세 종이로 제가 예전에 한번 토마토 절대 안 먹어에서 찰리와 동생 로라에서 한번 접었었는데, 이렇게 작은 종이로 해서 접어 볼게요. 자, 세모를 요 위에 편편한 부분을 두시고요. 뾰족한 부분을 더 뾰족하게 해서 이걸 3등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꼭 맞지 않으셔도 돼요. 당근 끝이 뾰족한 것도 있고 좀 몽뚝한 것도 있기 때문에 요 끝에를 안 맞추셔도 되고요. 요 위에 오히려 요 이파리 모양을 보시면서 이렇게 해주면 뒤에 모습을 보고서는 이렇게 이파리가 나오고 밑에 당근이 표현될 수 있을 정도면 됩니다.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4개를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조금 이렇게 했는데 나는 모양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럼 여기서 조금 당겨서 다시 접고 얘를 이렇게 좀 수정을 조금씩 해주셔도 돼요. 종이 접고 붙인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약간 미니어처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요즘 많죠. 그래서 미니어처, 종이접기로도 미니어처 놀이처럼 만들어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시간도 되고 재료가 오히려 더 재활용품을 사용 안 하는 게 더 좋은데, 이 그릇도 종이로 만들 수가 있어요. 동그라미 오려서 칼집을 네 군데를 중간에만 내주고 이렇게 살짝 붙여주면 약간 접시처럼 되거든요. 다음번에 한번 그런 활동도 제가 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재활용 병뚜껑을 사용해서 이렇게 그릇을 했고요. 자, 이렇게 당근이 만들어졌어요. 좀 더 당근처럼, 캐릭터 당근처럼 표현을 하기 위해서 여기 지금 들고 있는 당근 줄무늬처럼 저도 이렇게 줄무늬를 중간중간 넣어주겠습니다. 이것도 다른 방법은 없어요. 내 나름대로 나만의 당근 줄무늬, 땅에서 자란 당근을 표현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당근을 담아주세요. 자, 오늘은 물론 동생이 늑대였지만 늑대가 와서 토끼 가족이 되는 거라 늑대가 아닌 토끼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내 동생은 늑대라는 큰아이가 동생을 받아들일 때의 생각과 태도, 또 분명히 둘 사이에 어떤 계기가 있어서 서로 더 끈끈해질 수 있는 우애를 볼 수 있는 동화를 준비해 봤고요. 독후활동도 해보았습니다. 소피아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재밌게 더 열심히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